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일기입니다. 오늘부터 이제 이렇게 마디 자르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마디 자르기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지금 지난해보다 아주 그 뿌리 활착이 아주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 그 29 연결구에 담아서 이런 식으로 현재 쭉 이렇게 진열을 하고 있는데, 현재 이쪽 가장자리 줄은 끝난 겁니다. 근데 완전히 다 차고서도 지금 이렇게 군데군데 더 넣을 수 없어 가지고 이렇게 남아서 별도로 옆에 쳐놓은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옆에 쳐놓은 것이 이 한쪽 줄에서 약 한 20판 정도가 남을 정도로 아주 뿌리 활착이 잘 됐습니다. 지금 빈 포트가 거의 저기 하나 두 개 보이죠? 예, 저기 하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아주 뿌리 활착이 아주 상당히 잘 됐기 때문에 올해는 이 모종 손실량이 좀 많이 감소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하루에 한 줄씩 제가 볼 때는 한 4일에서 5일 정도 작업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모주 분리를 시작해서 핀 빼고 그리고 이제는 마디 자르기 작업을 오늘부터 시작했다는 작업 상황을 영상일기로 남겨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